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한국사 제목 수준에서 끝냅니다.
네.
<laughs> 지금 출발합니다.
<laughs> 네.
역사 독립군 배기성과 함께하는 나만 말하는 한국사. 아, 오랜만에 함께 하십니다.
네.
새해 들어 처음 함께하고요.
네.
역사 독립군 배기성 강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
새해는 건강하십시오. 제발. 난 건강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상대도 하기
예.
아 근데
싫소이다.
예.
좀 많이 건강해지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그 머리를 아무것도 못 바르다가
예.
네.
이제 오늘부터 바를 수 있게 돼서 예, 그래서 이제 바르 예, 바르지 마요.
아니 아니 바르지 마요. 아니 아니 바르지 마. 에, 건강이 우선이죠. 뭐 발라서 뭐 합니까?
아예. 아니 오늘부터 바를 수 있다고 해서 예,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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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 우선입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몰라요 저는.
예, 바르니까 몸에 안 좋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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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보기가 좋을 텐데.
네. 아, 보기는 좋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 참.
자, 오늘은요.
네. 네.
어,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갈 텐데, 오늘은 정치인 피습 사건으로 대한민국 한국 정치 문화가 완전히 바뀌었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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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마 최근 들어서 일월 이일 날 그 이재명 대표의 이 슬픈 사건 때문에
아 네.
아, 너무 그렇게 몸으로 하지 마시고요.
예.
네.
그 사건 때문에 참 저도 많이 흥분을 했었는데 그 사건을 딱 보는 순간 뭔가 하나 떠올랐어요.
네. 어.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가져왔습니다.
네네네.
우리 작가가 모르더라고요.
어.
이 얘기를 하니까 작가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예, 워낙 무식합니다.
어.
아니, 그, 뭐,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 그만큼 가려져 있었다는 얘기.
예. 아, 아니에요?
예, 예.
아, 가려진 내용이군요.
예, 최욱님도 모르셨지 않습니까?
지금도 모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저도 몰랐어요. 처음 듣는 내용이에요.
아, 그 이지사님도 모르시고.
예, 빠, 빨리 가야
네.
아이고, 이거 큰일이군요.
됩니다. 네.
예, 장면 피습 사건.
장면.
장면 피습 사건이 우리나라 한국 정치의 문화를 완전히 바꿨다고 합니다.
예,
이 뭐 장면은 또 누굽니까?
네, 예, 장면이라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신.
네, 누군지를 몰라요.
아이고 참. 예, 저 장면이 국무총리,
국무총리 언제적?
국무총리.
부, 예, 부통령 이승만 이기붕 때, 예,
음.
아,
이승만 이기붕 때 바로 국무총리 그리고 유력한 대통령 후보,
어.
오,
예, 이렇게 쫙 할 수 있죠. 결국 대통령은 되지 못했습니다. 예,
아,
음.
그래서 사실 마 이 장면 총리 그러면은 가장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천주교.
천주교 이미지가 떠올라요?
예, 천주교.
천주교.
왜요?
정말 독실한 천주교 신자입니다.
어.
아,
예, 정말 독실한 천주교 신자.
네.
그 다음에 그 또 한 가지 하여튼 뭐 부통령, 뭐 민주당 뭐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음.
그 이승만 대 뭐 하면 장면, 이승만 대 뭐 장면 이런 식으로 많이 떠오르는.
아. 아, 아, 이승만의 정치적 경쟁자였습니까?
어.
예, 뭐 정적입니다.
아, 그래요.
예, 바로 예, 이 정적인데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로 갑니다.
네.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로 따라오십시오.
예, 구월 예, 예, 정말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건, 이 장면 피습 사건입니다.
네.
장면 피습 사건인데 이때도 지금 이재명 대표를 이 칼로 찔, 이 찔렀던 그 김진성 씨하고 똑같은 신분이었어요.
네네, 너무.
민주당 당원이었어요.
음.
오.
예, 이 범인이.
아, 범인이,
예,
네.
범인이 민주당원이었고.
그리고 예, 범인이 민주당 당원이었고 심지어는 체포될 때에 그 현장에서 체포된 것도 똑같습니다.
네.
네.
어.
체포될 때에 조병옥 만세 이랬습니다.
어, 체포되면서까지.
예, 예, 조병옥 만세.
조병옥은
<laughs>
어.
또 누구야?
그러니까 그 민주당 안에서의 실력자가 조병옥인데,
예. 네.
조병옥은 민주당의 아버지라고 봐야 되겠죠?
예, 뭐 조병옥인데 그 조병옥하고 또 대립되는 사람이 장면이었거든.
장면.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조병옥 만세 이런 거예요. 지금 그 조병옥이 민주당에서 어떤 역할이냐? 지금 민주당으로 보면 이낙연 같은 사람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오.
당내에서의 또 경쟁자.
예, 당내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그
아, 갈라치기의 방식으로 이걸 선택했나 보구나.
예, 그 조병옥이를 구파, 장면 씨를 신파라고 해서 신구파 대결이라고 했습니다.
아, 구파. 아.
그러니까 이 구파의 조병옥의 바통을 윤보선이라는 사람이 이어받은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나중에 집권하고 난 뒤에도 장면이라는 사람은 끊임없이 그 뉴스의 중심에 섭니다.
아.
음.
신구파 대결의 한테 신파의 이, 이거란 말이에요. 예.
네.
아.
그러니까 또 그 구파는 윤보선 씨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고, 그 다음에 장면 씨는 천주교 신자고 이러니까 이 신구교 대결,
어.
음.
음.
구신교가 딱 이름이 바뀐 거죠.
네.
네.
기독교 대 카톨릭의 대결이라고 해서 이 민주당 안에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어. 아,
어.
이게
언론에서 활용하기 굉장히 선명한 대결 구도네요.
어, 예, 뭐 이 완벽히 그냥 딱 갈라지는 구도인 거죠.
네.
그럼 사람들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피습을 했나.' 하면은 그 원인을 따질 때
예. 그러니까는 뭐 사람들이 당연히 아 이거 신구파 대결에서
예.
아.
갈등의 대결이구나.
아, 민주당의 갈등이구만.
예, 민주당의 전당대회였으니까 당대표 최고위원회 조병옥, 그 다음에 수석 최고위원회 장면 이러다 보니까는 그런데 장면이 선출되고 수락연설을 하고 사람들의 환호와 갈채를 받으면서 나가는데 총을 쏜 거예요.
어. 음.
총을 쐈어요.
아이고.
예, 총을 쐈습니다.
<gasps>
권총을.
아.
그래가지고 그게 여기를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들고 나갔는데 이 상황에서 이거를 스친 겁니다. 예, 지금 저, 저 장면이 지금 저 손등에 이렇게 붕대가 감겨져 있죠.
아. 예.
네.
네네네네.
예, 저것이 뭐냐면 민주당의 그 당직자가 장면 씨를 부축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저때 장면 씨는 이미 천구백오십육 년에 부통령으로 선출이 돼 있었어요.
네.
음.
천구백오십육 년 대선에서 신익희라는 후보가 이기붕, 저 이승만 대통령하고 붙었는데 신익희 후보가 말 그대로 뇌경색으로 쓰러졌죠.
음.
그래서 죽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승만이 당선된 겁니다.
네.
이승만한테 그 사람들이 그 반대하는 의미로다가 부통령은 민주당의 장면을 시켜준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이 장면 후보가 장면 부통령이 돼 있었는데 장면이 민주당의 전당대회를 가지고 갔다가 나오는데 저 손등에 총탄을 맞은 겁니다.
네.
아.
예. 그래가지고 이게 엄청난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당시에.
아.
어, 지금 뭐 전혀 교육이 안 돼서 그렇지 이때 당시는 거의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게. 예.
어.
그래가지고 그 오십육 년 당시에는 이 신익희 후보가 이승만 대통령을 꺾지는 못했죠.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워낙 고령이니까 팔십삼 세의 고령이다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부통령이 승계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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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기붕, 이기붕을 꺾고 국민들이 장면을 시-, 시켜준 거예요. 예.
아.
음.
그랬는데 그 장면을 암살하려고 사건이 난 겁니다.
아. 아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예.
어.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팔십삼 세라는 거는 이승만 대통령이 언제 죽어도 뭐 이상하지 않은 거죠.
아 이상하지 않은 상황.
지금 바이든은 굉장히 이제 의료가 발달한 요즘 세대라도 그렇는데
아. 네네.
음.
네.
어떻게 그때 당시 천구백오십육 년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의 건강을 그 자유당에서 담보할 수 있단 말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그 시-, 없애버리려고 했다고 지금은 알려져 있지만
네.
네.
당시로서는 신구파 대결의 그 결과물로서 이렇게 나왔다라고 본 거예요.
어. 네. 근데 이게 왜
어.
예.
또 한국 정치 문화를 바꿨다고 하시는 겁니까?
예, 이거가 왜 바꿨냐면 두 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이때 당시는 그 총을 쏜 사람하고 그 총 사준 사람만 드러났었거든요.
아 당시에?
예, 당시에는.
어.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에 사일구 혁명이 있고 난 다음에 그 사일구 혁명이 이제 진상이 밝혀지니까 이 진상도 밝혀집니다.
어. 오.
어 내용이.
예.
사 년 후네.
아니 무슨 점조직처럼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어.
응?
결국에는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어디까지 가요?
박마리아까지 갑니다.
아, 배우가 그렇게 있었던
박마리아?
예, 박마리아가 시킨 거예요.
거예요? 와, 이거 최초 보도다.
예, 박마리아가 시... 자, 하청 순서 보시 보여주십시오.
와.
예, 맨 먼저 이 기붕이가,
어. 이 기붕, 기붕이
예, 이 기붕이가 그 요새 장면이 너무 까부는데 그
어, 너무 까부는데.
네.
좀 손 좀 봐줘야 되지 않겠어?
어, 누구한테 지시합니까?
라고 당시 서울시장
와.
야.
임흥순이한테 지시를 해요.
야, 이게 어떻게 밝혀져, 근데?
서울시장? 예. 예?
예, 임흥순이가 다시 이익흥 내무부 장관한테 야, 네가 좀 알아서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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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마님이 원하는 거야. 이래 된 거예요. 임흥순 입에서 이제 진범이 나온 거죠. 마님이 원하는 거야. 이기붕의 마님이 누굽니까?
아, 박마 거기서
박마리아죠. 예,
박마리아.
나오는구나. 마님이란 표현은 처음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익흥이 다시 김종원 치안국장에게 지시를 하고, 치안국장이 다시 장영복에게 지시를 하고,
어. 어.
아이 그 너무 지시
장영복이 다시 박사일한테 지시를 하고,
예.
어.
이렇게 해야 절대로 안 밝혀진다 해가지고 쭉 예,
어. 아니 근데 앞부분은 국가기관, 권력기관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 예.
네.
어, 마지막에는 이 누구야?
예, 그래서 오충원이라는 사람한테 가서 이덕신한테 가가지고 이덕신이 최훈에게 지시를 합니다.
어.
네.
어.
최훈 하면은 우리 최욱님도 특수관계인 아닙니까?
<laughs> 네, 네. 이거 뭐 동명이인이니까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예, 동명이인이 있다는
네, 네. 그렇게
네네.
걸로 하고, 예, 최훈이 김상붕에게 최종 권총을 구입해갖고 지시를 해가지고 이게 됐.
돼서 어.
그래, 예, 김상붕이죠.
범인은 김상붕이에요. 김상붕 누구야? 김상붕은 민간인이에요.
김상붕은 그냥 민간인입니다.
야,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탈색이
아.
아니 무슨 점조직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물어보면 나 몰라요, 나 몰라요 이래가지고 쭉쭉쭉쭉쭉 올라간 거예요.
돼버렸네.
아니
이렇게
와,
무슨,
복잡한데 밝혀진 것도 대단하다.
대단하긴 하네.
예, 이게 밝혀진 이유가 장면이 정권을 잡았거든.
네.
아,
그러니까는 그 검찰총장하고 싹 다 동원할 거 아닙니까? 저렇게 잡아낸 거예요.
어, 어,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 서울시장이, 저 두 번째 고리에 있는 서울시장이 자기가 사형을 면하려고 내가 다 붙게요라고 한 거예요.
예, 임흥순. 아, 폭로했구나.
예, 예, 다, 예.
아.
그래가지고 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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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시했는데 저거는 이미 저 윗자락에서 지시한 사람은 아랫자락에까지 갈 때까지 다 알고 있었던 거죠.
네.
어, 저렇게 간단 말이지. 어, 저렇게 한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디데이를 언제로 잡을 거냐? 오십육 년 구월 이십팔 일 날 민주당 전당대회로 잡자라고 된 겁니다.
와.
그래서 저게 박마리아의 악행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건 엄청난 악행이지.
예. 그러니까 장면이 결국에는 오발돼 가지고 여기에 스쳐서 그렇지 이거 정면으로 맞았으면 바로 또 암살입니다.
이게 결국은 이제 걔네들 관점에서 실패했군요.
네.
예, 실패죠.
어. 제거하려고 했던 게 목적이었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첫 번째고요.
어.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사건 이후로 이 사건 이후로 무슨 체제가 도입되는지 아십니까?
와.
지금 이낙연 대 이재명의 최대 갈등이 뭡니까? 대의원 제도냐 전당원 투표냐의 차원 싸움이죠. 대의원 제도라는 게 이때부터 도입됩니다. 이 이후로.
음.
왜, 왜? 뭐가 음.
왜냐하면은 정권에 의해서 어떤 놈이 당원으로 가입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의원 제도라고 해가지고 믿을 만한 사람을 뽑자.
아.
그래가지고 이제 뭐냐면은 인구가 인구가 뭐 삼천 명당 한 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올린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당원이라고 하더라도
음. 예.
네.
다른 목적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고 위장 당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는 이제 선별에 불과하니 되기가 까다로운 대의원 제도를 만들어낸 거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래가지고 그 대의원 제도를 만, 그 하기 위해서 그 지역별로 그러니까 뭐 종로구 갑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랬어요.
음.
지역별로 지역위원장이라는 걸 설, 그 위임을 해서 그 지역위원장이 그 사람들을 뽑는 걸로 이제 제도가 바뀌는 거죠.
네.
음.
아.
이때 이후로 말 그대로 당시로서는 그 자유당 혹은 공화당에 저항하는 민주당은 매우 뭐 목숨도 위험하고 취직도 잘 안 되고 이렇기 때문에 당원 가입이라는 게 상당히 그 하는데 고난이 많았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대의원 제도를 두고 있으면 편하죠, 지역위원장들이.
음. 음.
그러니까 그 한 사람당 일 인당 육십 표 내지 팔십 표 정도의 의결권을 보장한다 하면서 그 사람들을 땡기는 거예요.
아.
음.
예.
그러니까 되기가 어려운 만큼 그 사람들에게 약간의 좀 특혜를 준, 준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특혜를 주는 거죠.
어.
그래가지고 뭐 대의원 중에서도 또 더 잘하는 사람들은 상무위원, 당무위원 이래가지고 뭐 더 뽑아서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됐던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 대통령 후보 선거에서 경선에서 조병옥 대 장면이 붙어.
음.
조병옥 대 장면이 붙는데 몇 표 차이?
다음 어디에서요?
다음 대선 그, 그 대비 예, 당내 경선에서 붙어가지고 아니 사백구십팔 대 사백구십오.
대, 대선, 그러니까 당내 경선에서? 어. 어, 붙어. 누가 어떻게 됐어요?
오.
사백구십팔 대 사백.
사백구십오.
<gasps> 어, 누가
세 표 차
네.
이겼어요? 아, 조병옥이 이겨.
조병옥이 이깁니다.
아.
예, 조병옥이 이겨서 다음 대선에 나 이게 아마 대의원 제도로서 처음 아마 그 효력을 발휘한 그 선거일 거예요.
어. 아,
음.
예.
대의원제를 통해서 선출된 첫 번째 대선 주자.
예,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대선 주자가 됐는데 일월 이십, 일월 육일 날 그래서 수락 연설을 하고 일월 이십팔일 날 그걸 했는데 <laughs> 위암이 걸려가지고 조병옥 박사가 위암이 걸리면서
아. 아이고.
네.
아이고.
이월 일월 삼십일 날 우리나라에서 수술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미국 육군병원에서 수술을 하기 위해서 육군병원으로 날아갔는데 수술 도중에 사망합니다.
아, 그랬어요.
어.
그래서 이월 팔일 날 사망하게 되고 바로 이기붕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두 번째죠. 처음에 신익희 선생 아이고 머리야 하고 쓰러졌고
네네.
네.
돌아가셨죠.
조병옥 선생 아이고 배야 하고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
예.
아이고.
그러니까 그 이승만하고 이기붕이 선거 날짜를 땡겨버리는 거예요. 원래 오월 십오일인데 삼월 십오일로 두 달 땡겨버리는 거죠.
네.
음.
그 민주당으로 하여금 선거운동을 할 시간을 안 주기 위해서.
어.
그래 땡겨버리니까 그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는 삼 일오 부정선거가 되는 겁니다.
아. 아.
삼월 십오일 부정선거가 되는 거죠.
음. 네.
선거 일자 갖고 장난친 또 최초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민주당은 누가 나가요?
이게. 민주당은 대통령은 못 나가고
어.
음.
또 부통령에는 이기붕 대 장면이 붙죠. 그래가지고 이기붕을 부정선거를 통해 가지고 당선시키죠.
아. 음.
그래서 벌어진 게 삼 일오 부정선거 다시 하라는 사일구 혁명인 겁니다.
어. 어.
예, 예.
아, 고렇게 연결이 되는
음.
예, 예. 이 장면 피습 사건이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를 정말 뒤바꾼 사건인데
거구나.
네.
어.
이 사건이 그래서 중요한 건데 너무 모르고 계셔가지고.
<coughs> 아니, 사일구를
예.
예.
얘기하려면 이 장면 피습 사건을 얘기해야 되네.
예. 어, 그럼요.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들어가야 돼요. 예, 예.
그러네.
그렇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러한 그 만행에 우리 국민들이 절대로 그냥 안 넘어갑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런 걸 보면 야, 이것도 민주당하고 그 나는 요번에 처음에 왜 그 이재명 대표 그 칼로 찌른 그거 가지고 자꾸 뭐 민주당 당원이다라고 처음에 발표하다가
아. 아유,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 다음에는 당적 공개 안 하겠다 또 이래버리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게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네.
네.
아니 근데 그 당시에 피습 사건에 연루됐던 아까 많은 사람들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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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띄워주십시오.
저자들은 어떻게 됐어?
맞아. 저자들.
이거 얘기해 줘야 돼. 이 저자들.
네. 예 저자들.
예, 임흥순 씨는 사형을 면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뭐 사형 면하고 뭐 처벌은 어.
예, 아니 그 살인교사죄로 사, 그 사형을 줘야 되는데
네.
어.
불었잖아요.
음.
그래서 사형을 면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형 면하고 무슨 처벌 받았냐고요?
예, 뭐 견책 처분 받았어요.
견 사형하고 견책이랑 이게 뭐 비슷하긴 해?
아니 그 이제 용서해 달라고 했겠죠. 예,
어.
아, 그렇게 하면 우리 사법체계에서 용서해 줘?
예. 저, 저 사람들이 제대로 처벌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이.
없어요?
예, 예.
에이.
사람을 죽일 뻔한 사건인데.
아니 없습니다.
김상붕.
아니, 김상붕은 징역 오 년 받고 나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살인미수인데도 이게 정말 제대로 처벌이 안 돼가지고 정말 그 뭐라 그럴까, 이 나중에 군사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게 다 흐지부지 유야무야가 됐던 것이죠.
음.
아니 선생님, 이런 전례가 있으면 이런 그 정치 테러는요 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네.
왜냐?
그러니까 또 나왔지 않습니까?
아, 이거 테러 하면 그냥 야 끝나는구나 자신의 인생은.
예. 예.
이런 교훈을 줘야죠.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정치적 상황이 너무 안타깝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네티즌들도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와, 미치겠네.
네.
거예요. 아마.
미치겠다고.
예, 예. 그래서 이 최훈 씨 같은 경우에도 그 <laughs>
네. <laughs>
네.
최욱님의 그 형님하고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네네. 네네.
네 네.
최훈 씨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민주당 성동갑 지역구의 조직위원장까지 한 사람이거든.
네. 민주당이요?
예, 민주당. 그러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여기에 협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민주당이.
음.
아, 그래요?
예, 그 최훈 씨가 빚이 많았대요.
어.
그래가지고 빚 갚아준다는 걸로 해가지고 꼬셨대.
아, 돈 돈으로?
예, 예.
아, 돈으로.
그래가지고 권총까지 하나 사가지고, 예, 그 김상붕을 준 거야.
아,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애초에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는 민주당과 관련 있는 사람이 필요했네.
음, 예.
이제 그렇게 찾다 보니까 어, 야 최훈이다 얘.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야, 야, 얘 빚 많다 이거.
어, 아, 빚만 이거 해결해주면 얘는 가능하겠다.
어, 예, 예,
음.
아, 이렇게 된 거네.
예. 그래가지고 빚도 해결 안 해줬다 그래요.
야, 씨, 그 와중에.
아.
예.
<laughs>
그러니까 다 저지르고 나서는 실패했잖아 이러면서, 그러니까 최적임자를 찾으라고 했는데 왜 못 찾아 이러면서 빚도 안 갚아줬다고 합니다.
와, 와, 진짜 최악이다.
예, 최악이죠.
와 진짜
예,
예.
역사는 반복되는 것 같아요. 와 너무
어,
아,
이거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예예.
이게 완전 이제 미러 효과 아닙니까? 거울 효과 아닙니까?
네.
이게 역사라는 게 이렇게 반복된다는 것이죠. 제 책을 홍보하자는 게 아니고
예.
네.
네.
역사는 반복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생각한 사람 없어요.
뭐, 예, 예.
아니 그 책 홍보한다는 생각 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왜 역사는 반복된다.
아, 그렇습니까?
아 책 책 <laughs>
배기성 저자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합니까?
예. 아, 배기성 저자는 나 말 안 했는데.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시간 관계상.
예. 아니 그래서 오늘 꼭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네. 아, 예, 마지막으로.
예. 그 <coughs> 이승만하고 이걸 가지고 치열하게 싸운 사람이 한 사람이 있거든. 우리나라 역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승만하고 싸웠지만 이승만하고 치열하게 싸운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고요.
네.
음.
근데 그 사람의 아들이 지금 오늘 인사청문회장에 있어요. 국회 외교통상통일위원회 거기에 있어요 지금.
아니 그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그러니까
예.
의미죠? 예.
이승만과 싸웠던 A라는 사람이 있는데
A라는 사람이
네.
그 사람의 아들이 외교부 장관 후보자예요?
있는데 아들이 외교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지금.
어, 누군데요?
그런데 지금 그 사람이 이승만 재단의 이사인가 뭐 그래요.
이승만이랑 싸웠는데 아버지는 에?
아버지는.
이런 아이러니가 어떻게 있어?
이런 아이러니가 어디 있어.
이 뭐야 이거?
그래 내가 국회 외교위원회에 예, 부천시의 김경협 의원 그 실에서 이거를 제보를 줘가지고 제가 이거를 매불쇼에서 꼭 얘기하려고 오늘 들고 나왔어.
뭐야?
이거를. 자, 조태열 후보자 사진 찍어 올려보냈어요.
뭐야?
저 사람이 이름이 조태열입니다.
조 네, 조태열.
네.
예, 자기 아버지가요.
조태열.
자기 아버지 사진 올려주십시오. 지훈 조동탁입니다. 조지훈. 뭐 그 그 승무라는 시 아시죠? 승무.
팔을 하니 깎은 머리.
음.
예, 파르라니
네네.
어.
깎은 머리 그 나빌레라 하는 그
어.
네.
예, 청록파 시인 조지훈 시인이 자기 아버지입니다.
오, 팔을 하나 깎은 머리.
오.
예.
예, 예. 그 자기 아버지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돌아가셨는데 살아생전에 늘 사일구 혁명을 찬양하고 국민들의 그 깨어있는 시민들의 민, 그 깨어난 힘을 찬양하고 이승만을 비판하고 박정희 군사 쿠데타를 비판하고 이랬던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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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조지훈.
네.
네.
그런데 자기 아들은 자기 아들은 이승만 재단의 이사예요 지금.
야, 씨. 뭐야? 아, 이거 팩트입니까?
이거
이승만 재단.
예.
야, 그거 확실하게 확인. 맞아?
예.
야, 이런 소름이 어딨어?
어.
야, 진짜 아니 내가 그래갖고 거기에 김영애 의원실의 보좌관님하고 제가 의논을 했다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그러니까 내가 내보고 매불쇼에서 한번 질러주이소 이러더라고.
와.
그래서 내가 한번 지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와, 이거 뭡니까 이거 도대체?
어.
예, 그러니까 자기 자기 그 지훈 조동탁 이 호가 지훈이고 우리가 조지훈이라서
네.
조지훈.
이름이 조지훈인 줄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조동탁이 이름이에요.
아, 본명이 조동탁이고, 아,
예, 예, 본명 조동탁. 자, 호가 지훈이에요. 지훈.
아, 호가 지훈이야.
어.
예, 그래서 자기 아버지는 조헌영이라는 사람이야.
어.
조헌영이가 지금 조태열 후보자의 할아버지.
예, 조헌영 선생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증조 할아버지가 조인석, 자기 고조 할아버지가 조승기 이렇습니다.
네.
네.
조승기가 의병장입니다. 의병장. 예, 예, 여러분
의병장.
오.
이게 저 명성황후 그 시해 사건 이후에 을미의병 때 일어난 의병장이고요.
어. 아, 집안은 참 좋네.
네.
그 자기 증조 할아버지 조인석 씨는 그 지방의 유림이었던 사람이고 자기 할아버지가 바로 재헌 국회의회 의원, 그 다음에 이대 국회의원을 지내다가 김일성이가 납북했습니다. 월북이 아니고 납북.
음, 납북.
예, 납북을 했는데 자기 아버지 지훈 조동탁은 끝까지 거기에 이승만에 반대했거든요.
어. 어.
그리고 사월 십구일 이전에 제가 전에 매불쇼에서도 한번 얘기했는데 사월 십팔일 날 고려대생들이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데모하다가 이정재가 왜 뚜를 팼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음음.
그래가 박마리아가 뭐 내일까지 다 없애세요 해가지고 내일 자기 생일이라고 제가 했던 그 제가 한번 방송했는데요.
네.
그때 사일팔 되고 나서 내가 니들을 몰랐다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그 반성하는 시를 씁니다.
음.
학생들이 이렇게 하는데 스승이 어떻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 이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를 한번 저 조, 조지훈 시인의 수필이 있습니다.
예. 예.
지조론이라고.
네.
음.
예, 이승만을 비판한 시인데요.
어.
이거 수필을 한 번만 제가 읽어볼게요.
네.
예, 예,
아버지 조지훈 선생님의 수필 대목입니다.
예, 예. 지금 오늘 외교통일위원회에 출석한 조태열 후보자가 이 글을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지조는 선비의 것이요 교양인의 것이다. 장사꾼에게 지조를 바라거나 창녀에게 지조를 바란다는 것은 예단에도 없었던 일이지만 선비와 교양인과 지도자에게 지조가 없다면 그가 인격적으로 장사꾼과 창녀와 가릴 바가 무엇이 있겠는가. 오늘 우리가 지도자와 정치인에게 바라는 지조는 이토록 삼엄한 것은 아니다. 다만 당신들 뒤에는 당신들을 주시하는 국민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자신의 위의와 정치적 생명을 위하여 좀 더 어려운 것을 참고 견디라는 충고 정도만 하겠다.
야.
한때의 정박을 받을지언정 만고의 처량한 이름이 되지 말라는 채근담의 한 구절을 보내고 싶은 심정이란 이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
음.
이게 나는 지훈 조동탁이 이승만 정권에게 보내는 수필인데 이것이 마치 오늘 외교통일위원회에 앉아있는 자기
아.
음.
아들 조태열에게 지금 자기 아버지가 저승에서 꾸짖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조태열 후보자는
예.
네.
이승만 기념재단 이사.
예.
음.
아버지는 이승만과 일생을 쌓았던 분.
박정희하고도 싸웠어요.
야, 이런 또 아이러니가 있네.
야, 정말 유전자가 희석이 돼도 어떻게 이렇게 희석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이거는 진짜 눈, 약간 좀 눈물 나네요.
음.
왠지.
어, 진짜 눈물 납니다. 이, 이 아버지, 이 지조론이라는 수필을 읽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들이.
아, 아 이거는 뭐 다 알겠죠, 아들로서는.
아니, 어떻게 이 아는데 외무고시 합격자 외교관으로서 자기가 이제 나의 출세의 끝이다라고 생각했나요?
아.
외교부 장관.
아, 오, 오늘 저는 돌아가서 조태열 후보자
와.
예,
그동안에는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한번 좀 보고 싶네요.
예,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계속 출세했습니다. 예, 뭐 외교부 대변인도 하고, 예, 뭐 많이 했습니다.
아, 어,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와, 이거 얘기 안 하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장면 피습 사건을 모르고는 사일구 혁명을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도 오늘 새롭게
네.
예, 예.
또 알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확실히 그 우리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 나오니까 우리가 몰랐던 얘기를 또 쫙 알 수 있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올 한해 꼭 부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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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